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우통행님이 아니고 우통행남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오늘 토요일이나 쉬고 계시겠네요. 그죠? 여러분의 돈은 안전하십니까? 여러분의 김장떡은 안전하십니까? 김장떡 전문가입니다. 약간 추천 아니고요. 그냥 미국 주식 해방 배당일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시다시피 제가 내일 주장하는 거 있죠. 지금은 여기 지금 역사적 최고점이잖아요. 언제든지 여기서 그동안에 소중하게 김장떡을 모아왔더라도 여기서 하락장에서 김장떡을 처리를 안 하면은 비바람에 햇빛 들면서 그냥 뒤죽박죽이 돼서 다 헝클어지고 그냥 거지가 된다 이거. 그래서 지금은 뭘 투자하기가 만만치가 않죠. 할 만한 게 없어. 대부분의 캐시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근데 그것은 월세놀이나 이렇게 하면서 했는데 이게 일이 커져 버렸어. 월세가 너무 잘 줘. 음, 믿, 믿기 힘들어. 그래서 오늘 주제 월, 월세 오백 불을 달성했습니다. 만불짜리 건물을 가지고 이 가능한 거야 이게? Too good to be true 뭐 그런 게 있죠. 야, 이건 너무 좋은데? 아니, 잘 나가는 비서실에 김태희 부장이 만년 독거노인 자제과 사십 대 김 과장한테 데이트를 신청할 리가 없잖아. 술 한잔 사주세요 할 수 없잖아. 아무도 믿지 않지. 먹고 와도 못 먹지. 못 믿지. 아유, 뭐 딴 사람이겠지. 헷갈렸나? 꿈 꿨나 이러면서. 또 이상한 MSTY 미스테리하네. 이거 아시는 분 좀 저한테 얘기 좀 해줘요. 뭐가 이상하냐? 자, 오늘 장을 보면은 뭐 이렇다. 나스닥은 저게 다우가 그 역사적 그 결국은 보세요 이거 사만을 찍고 그 뭐야 역사 최고점에서 장을 마무리했잖아요. 그 얼마나 부담되겠어. 이게 지금 수익을 본 사람은 야, 버벅을 떨면서 야 빨리 익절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일단은 심리적으로 쪼들린다. 언제까지 올 거야? 잘 날아갈 거야? 뭐 그럴 수 없는 거 아닌가? 나스닥은 조금 주춤했고, 테슬라는 뭐 그 데라를 중국에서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에 관한 거를 뭐 불러 쓰는 거야? 이거는 안 올라가면 이상하고 그냥 이렇게 횡보해 주는 거는 돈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고마운 거고. 비투, 야, 이 비투 빚내서 투자할 만하네. 움직였나 봐요. 티큐, 그러니까 큐큐큐가 좀 안 좋으니까 나스닥이 안 좋으니까. 왜냐하면 여기 보면은 십 년물 금리, 항상 제가 이거를 이제 주의 깊게 보죠. 여기 좀 올라갔네. 예. 그러니까 나스닥이 테크적 위주의 나스닥이 내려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우리의 그 초고 어, 건물들, 월세 빌딩들, 카니, 카니 제가 든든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거라고 뭐 말해서 이거 그 미스티, 이 미스티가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이게 기대가 된다 그랬는데 기대를 저버리네. 일 점 구팔 올랐죠. 미스티가 엠에스티알 covered call로 후려치는데 이 엠에스티알이 아직 모르겠다 그러면은 아, 생각해 봐야죠. 시험을 쳐서 이제 솎아낼 예정입니다. 하여튼 구독자 만 명만 되면 내가 나중에 다 솎아낼 예정입니다. 우리는 저는 최정예 요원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스트래티지잖아요. 이게 세계에서 제일 많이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company. 십 퍼센트 올랐어. 근데 얘는 왜 이런 거야? Covered call 후려치는 거는 아니 그래도 카니처럼 어제 저출했지만 뭐 이게 뭐 코인 거래소를 처럼 뭔가 뭐 씨엠인지 하여튼 시카고에서 뭐 증권 거래소에서도 야, 우리도 코인을 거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래서 이제 내리, 내리는가 봐. 사 퍼센트가 올랐잖아요, 코인. 근데 그걸 그걸로 covered call로 후려치는 카니는 그 사 퍼센트 같이 따라가주면 좋지. 안 따라가도 최소한 비슷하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리까리합니다 이제. 자, 그럼 오늘 나스닥. 저 나스닥도 좀 역사적 최고점을 치고 난리 났죠. 이제 어 그만 난 이제 좀 먹고 좀 떨어질게 하면서 이제 뭐 또 하향 곡선을 그려도 이상하지 않다. 어, 뭐 여기 한 놈이 먼저 뛰내리기가 문제지, 한 놈 먼저 뛰내리면 아이씨 나도 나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도 사실상 뭐 내 만년지 하여튼 뭐 옵션이 만기일인지 나도 나도 그러다가 야, 이거 큰일 났어 하면서 확 뛰내려 보는 거야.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은 제가 보니까 그 보험은 그 에프오엠씨, 제가 또 에프오엠씨 전문 유튜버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천다리 치고는 고급 정보를 다루고 있습니다. 에프오엠씨에서 또 보면 그 아주머니가 금리 인상할지도 몰라 이렇게 하면서 그냥 또 그냥 신경질 반응을 보였어요. 뭐? 금리 인상이 있을 거라고 하면서 십 년물 채권 금리가 경기를 이렇게 올라간 거야. 막바지에. 막바지에. 아, 이 그래프는 안 나오네. 어, 아까 나오던데. 어, 그렇다 이거야. 그래서 지금 뭐 나스닥이 그래서 확 내려고, 아니 그래도 뭐 그래, 말이 그렇지. 하지만 내일 그런 거 아니야 해서 이제 올라간 거야. 아마 많은 분들이 저를 구독은 안 하는데 보는가 봐. 결국은 그 보험은 아주머니가 내가 그런 소리 한다는 걸 알았을 거야. Republican이고. 조금 이따 제가 그 이 사람을 파악해 드리겠습니다. 그 보면서 이 사람 보험은 어, see remaining higher inflation가 아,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건데 won't rule out a rate hike. 야, 그런데 그렇더라도 Rate 올리는 거를 배제할 수 없어요. 이렇게 얘기해 보는 거야. 야, 매몰차게 그것도 기분 나쁘게. 그래서 Fed Governor 미셀 보먼이잖아요. 이 사람이 Fed Governor 미셀 보먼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왜 Board Governor <laughs> 이걸 지나야 돼. 딴 데 돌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공개 연방위원회 이천이십사 년에 열두 명이야. 일곱 명이 제가 board governor 그랬잖아요. 이제 그냥 내 대신 얘기해라도 할 사람 한 내가 보기에 한 열 명은 넘어. 근데 여기서 처음에는 제롬 파월이잖아. 근데 그 일보, 일곱 명 빨간 거예요. 빨간 거. Governor 중에서 바도 있고 미셸 보만도 있고 리사 쿡도 있고, 이 사람 별 얘기 안 해. 그 필립 제퍼슨 뭐 이렇게 뭐 쿠거도 있고 뭐 크리스토퍼 월러 이 사람 얘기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근데 이 보먼을 많이 다뤄줘. 보먼. 음. 그러니까 열두 명의 에프오엠씨 위원 중에서 board governor에 해당되는 일곱 명 중에서 한 명이야. 보먼. 그럼 이 아줌마는 확실히 파야지. 칠십일 년생이야. 젊지. 그리고 하와이 출신이고. 그리고 University 캔사스를 나왔고 파리 봐. Republican Party야. 공화당이야. 공화당. 공화당인데 지금 너무 잔치해서 지금 맛있게 밥을 먹겠어. 아, 음식이 왜 이래? 이러면서 불만을 좀 터트려야 사람들이 아, 그냥 Republican 그렇잖아 지금. 음. 하여튼 Republican이야. 그래서 이 사람이 볼 때는 시원찮다. 지금 인플레이션 지속될 수도 있고 확 그냥 어? 이자율을 올려버릴까요? 이렇게 한 거야. 그래 뭐 파토를 놔야 그래도 Republican도 유명, 좀 유리하고 뭐 트럼프가 또 어떤 그 또 좋은 입지를 또 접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다. 그리고 이 크리스토퍼 월러 이렇게 생겼어요. 리사 쿡은 이렇게 생겼어. 에드리아나 쿠거는 이렇게 생겼어. 마이클 바는 이렇게 생겼어. 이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board governor야. 연방시장위원회 board governor들이 이 사람들이야. 그래서 얼굴을 알고 지내야지. 우리가 지금 미국 주식을 하잖아. 그 뭐, 뭐가 어떤 놈인지 이게 놈인지 놈인지 하여튼 뭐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아, 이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구나, 이 사람이구나. 어. 그러니까 Republican은 매파적으로 얘기 안 할 수가 없지. 표정은 인상 좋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까스카리, 까리안에 아직 안 나왔죠. 그, 어? 미니아폴리스에 까스카리 그 박박이 있거든. 자꾸 rate cut 할 것도 없는데 머리 깎고 그래. 우리는 rate cut 없다 이러면서 아주 강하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Republican이야. 그, 매 있어. 어쨌든 간에 그래가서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길게 한 거야. 어쨌든 그 말은 이 사람 말은 그래. 야, 지금 인플레이션 뭐 계속 그렇지만 결국은 확 올려버릴지도 모른다. 근데 new data on inflation this week 이렇게 해서 왜 조금 easy해졌잖아요. 야, 지금 뭐 씨피아이를 볼 때 야, 그래도 좀 돈 좀 풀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서 뭐 annual로 봤을 때는 좀 잡혀간다. 그래서 어제부로 지금 뜨기 시작했잖아, 이게. 이렇게. 야, rate cut 희망이 있는게요? 야, 죽겠다, 지금. 물 좀 풀어라. 돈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하고 있었지. 그렇지만, 그러면 뭐 하나? But that hasn't swayed Bowman. Swayed면 이게 그것을 갖다가 흔들다, swayed.
Sway, sway.
Sway. 이렇게 해서 스윙처럼 왔다 갔다 해가지고 태워서 움직였다는 거죠. 스윙 있죠. 그러든가 말든가 아까 봤던 Republican 강해, 이 사람은 벌써. 이래서 이런데요. 어, 지금 뭐 지금 이렇게 저 돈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했더니 that doesn't, that hasn't swayed Bowman. 보먼을 끔찍도 안 하게 이렇게 흔들리게 결정이나 생각을 흔들리게 하지 않았다. 음. After seeing considerable progress on slowing inflation last year, 지난 작년에 어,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다운하려는 인플레이션 이거래 이거 이게. Inflation cooling slightly in April. 이게 지금 내려간 거야 만 거야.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잡혀다가 삼월 이십삼 년 삼, 주, June 유월 달부터 삼 퍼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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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퍼센트 계속 삼 퍼센트대를 그냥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게 resilient 하는 거야. 끈질기다는 거죠. 목표가 몇 프로라고? 이 퍼센트? 아유, 되겠어, 이게 이 퍼센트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 그 전 단계가 이 퍼센트야. 언제 이 퍼센트 가겠어? 지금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그건 일 년간 이러고 있는데. 그냥 아직까지 미래에 대해서는 뭐 가자, 이래가지고 뭐. 하여튼 보험만이 볼 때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지금 확 올릴지도 몰라. 지금 안 잡힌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중간에 한번 팍 파졌죠. 아니, 설마 올리게 하겠어? 이러면서 다시 이제 제자리로 돌아갔어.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골라가도 이상하지 않잖아. 너무 높지 않아? 내가 보기도, 그냥 보기에도. 음. 역사적 최고점 끝에 갔잖아. 그리고 지금 무언가를 투자해도 마이너스가 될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이거 바로 제끼는 거 보세요. 어. 그렇다. 그게 이제 시원이고, 그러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월세, 이제 월세 얘기 좀 해야지. 자, 그러면은 제가 사실은, 음, 여기에 지금 초고 배당주 에이엠지와이, 와이비 여기 한 아홉 개 하는 거 있는 거 아시죠? 여기에 돈을 구천 불을 묻었어. 구천 불. 구천 불. 그랬더니 이번에 뭐 내리면 사고, 저는 배당 나길에 사요. 그래 좀 내리면 조금씩 조금 샀어. 근데 만약에 이대로 이 레이트 바뀌죠. 지금 유월 달에 깨낼 게 오월 달이죠, 사실은. 이건 그냥 이게 estimation이잖아요. 오월 달 기준으로 할 때 이거 미스티가 사 불이 내렸잖아. 이게 이건 변동성이 있어. 그렇지만 내 개수도는 점점점 늘어가게 오백 불을 채운 거예요. 오백 불. 야, 감개무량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구천 불을 여기다 꽂아놨는데 달달이 나에게 오백 불을 주는 거야. 너무 많지 않아요? 근데 내가 그러니까 만불이자 만불, 만불짜리 건물을 샀는데 가지고 있는데 월세가 한 달에 오백 불이야. 그러면 십만 불이면 월세가 한 달에 오천 불인 거 아니에요? 맞죠? 내가 이렇게 얘기하기도 믿기, 믿기 힘들어. 이걸 누가 믿을까? 어. 근데 우리 구독자님이 <laughs> 믿겠지. <laughs> 다른 사람들 얘기하면 야, 미친 거 아니야? 그 사기 아니야? 피라미드 아니야? 이러면서 뭐 폰지 사기냐 코인이냐 이러면서 못 믿을 거야. 어. 그것은 즉 진짜 너무 많이 준다. 그렇잖아요. 내가 지금 만불인데 지금 뭐 구천 불이지만 뭐 만불이 칩시다. 이렇잖아. 구천 불이잖아. 그것을 꽂아놨는데 한 달에 오백 불을 줘. 렌트비로. 그러면은 만불에 오백 불이면 이게 지금 십, 열 달 일 년 가면 벌써 이게 오, 십이면 오천 불이잖아. 그럼 원래 원금인 만불의 절반이 일 년 만에 건지는 거 아니야. 만불짜리 씨디를 사봐. 월급, 아, 저기 뭐 이자를 얼마 주는지. 한 이십 불 주나? 옛날에 하도 때려쳤어. 그렇지. 뭘 주는지 안 주는지. 그렇다. 이거는 너무나 좋은 것 같다. 어. 그래서 너무 쉽다. 너무 많이 준다. 그래서 못한다 이거예요. 자, 오늘 꽁트 들어갈게요. 많이, 많이 하셨어. 그러니까 사십 대 노총각 자재과 만년 김과장이에게 너무 친절한 미스 춘향 출신 비서실 삼십 대 인격과 외모와 돈을 다 갖고 있는 김태희 부장이 술 한잔 하실래요 했다. 그럴 리가 없다 이게. 설마. 근데 얼굴도 이쁘고 능력도 있어서 사장도 함부로 못하는 전설의 김태희 부장이야. 김태희 이름에 벌써 알죠. 응. 근데 며칠 전 놀라서 기싸대기 때린 재미교포 미쓰리 상관이야. 그죠? 탕비실에서 어 저기 뭐 얘기하려다가 카페트에 구두가 걸려서 앞으로 쏟아지면서 오해를 받아 기싸대기 맞고 다시는 탕비실 출입을 금지당했어. 그런데 오늘 또 왜 거기 기웃거리냐. 그래서 며칠 전 기싸대기 <laughs> 만약에 이 스토리가 이 새끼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면 조금 더 다시 한번 되돌려봐. 이게 지금 한, 한 삼십 명 정도는 이 재밌게 <laughs> 듣고 있는데, 안 그러면 그냥 이까지만 듣고 가 그냥. 예. 우리 여기 지금 웃음과 지금 뭐야, 어, 행복의 시간이야 지금. 뭐 할 거 없잖아 이거 지금. 뭐 장은 이리 됐어. 뭐 어쩔 거야 지금. 할 거 없어. 그냥 월세나 따박따박 바-, 받아 먹으면서 여기 장이 골로 갔을 때 그때 가서 그냥 버짓을 두 배로 이제 세 배로 하는 가능성이 그때 가서 나와요. 그때까지는 그냥 웃고 즐기는 거지.
그래서 금지됐어. 근데 알고 봤더니 다시 탕비실에 갈라 그런 거야. 근데 보니까 하, 사정이 딱해. 기싸대기 맞으면서 넥타이 핀이 날아갔대. 그래서 이거 찾아야 되는데 이걸 탕비실에 좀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새끼 좀 이상하나? 어이 그래 경비 박씨 그 좀 맞아 좀 따라가 봐. 김 과장 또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경비 아저씨가 옆에서 입회하에 <laughs> 달고 그것도 아무도 없을 때 들어가는 조건으로 탕비실에 들어갔어. 왜냐면 기싸대기 맞으면서 넥타이 핀이 날아갔잖아. 아, 그런데 갑자기 김태희 등장. 그러니까 불도 제대로 켜지는 않을 거야. 불이 뭐 다 켜면 너무 밝으니까 아, 저 새끼 또 뭐하러 이제 다 보이잖아, 탕비실에서. 그래서 최소 전등 전구 하나만 켜고 바닥에 엎드려서 밖에 저기 누구야 경비 아저씨가 지키고 있는 상태에서 들어갔어. 아무도 없을 때. 그런데 갑자기 어두운 탕비실 바닥에 바퀴벌레처럼 엎드려서 더듬으면서 넥타이 핀을 찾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불이 확 켜지네. 김태희 부장이 갑자기 미니스커트를 입고 등장한 거야. 그러면 내가 지금 바닥에 있잖아, 바퀴벌레처럼 어두운데. 갑자기 김태희 관장이 확 들어왔어. 순간 올려다 볼 수밖에 없잖아. 이게 뭐지 하고. 그런데 김태희가 <laughs> 미니스커트 입고 있잖아. 자재과 김 과장 순간적으로 본능적으로 아, 이것은 뭔가 잘못했다. 이게 이게 나의 마지막 <laughs> 그게 될 수 있겠어. 무릎을 꿇고 바로 살려주세요. 그래서 왜 이래서 할까요? 의도하지 않게 그냥 바닥에 어두운 바닥에 더듬거리면 핀을 산대. 넥타이 핀. 뭐 미니스커트를 입고 우리 최고 삼십 대 미모와 기를 갖춘 그 김태희 부장이 갑자기 볼일 보고 하면서 문을 열면서 불을 켜버렸어. 그럼 이 경비 아저씨 박, 아, 박 씨가 보기 어때? 이 새끼가 밑에서 치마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이상한 그림이 돼버리잖아. 여기서 김태희 뭐라 그랬을까요? 어머나 역시 쓰레기구나 이러면 이제 자적과 김 과장은 바로 달려가는 거지. 수갑을 차고 나중에 전자팔찌를 차고 뭐 이게 되겠지. 근데 김태희 과장이 어머, 그 말로만 듣던 김 과장님이 자적과 김 과장님이시네요. 아이고 뭐 하세요 이러면서 사실은 오해가 있었다. 그런 분이 내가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그런 분이 아니더라. 그래서 우리 미쓰리가 싸대기를 너무 세게 때려서 아직도 자국이 남아있죠. 빨간 거. 죄송해요. 그래서 사과하러 왔어요. 이러면서 아니 뭐 넥타이 핀 찾나 보죠? 그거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오늘 밤 <laughs> 오늘 밤이 아니고 오늘 술 한잔 한 거, 술 한잔 사드릴게요. 사과하는, 사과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김태희가 얘기했어. 근데 자재과 김 과장은 벌써 무릎 꿇고 살려주세요 하면서부터 귀가 멍멍하죠. 이미 나는 죽었다 생각 때문에 김태희 말이 들리지도 않았어.
그래서 옆으로 쓰러질 듯 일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경비과 박씨 아저씨가 부축해서 일어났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질질 끌려서 자기 집으로 가서 자기 방에. 김태희가 한 말은 듣지도 못했어. 그러니까 이것을 자제과 김과장이 믿어야 돼, 말아야 돼. 김태희, 누가 들어도 아는 이 이름 김태희가 저기 오늘 죄송한데 술 한잔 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너무 많다. 아, 너무 믿기 힘들다. 그렇게 쉬울 리가 없다. 그래서 못한다. 김태희하고 그래서 데이트를 못한다. 다 임자가 있는 줄 안다. 아무도 범죄 못한다. 그렇습니다. 어, 뭐 좀 웃어주시고 그게 다겠습니다. 주말에 좀 웃으면서 좀 행복한 웃음을 뭐야, 네, 행복하세요. 그 질질 짜봤자 뭐 하겠습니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그리고 월세 오백 됐습니다. 만불짜리 건물에서 미스티, 미스테리하다. 본주가 팔 퍼센트 올랐는데, 한 십 퍼센트나? 음, 십 퍼센트 올랐는데, 지금 미스티, 그것을 cover로 콜, 콜, covered call 후려치는 거는 일 퍼센트 올랐다. 제가 보기엔 covered, covered call 후려치는 애들이 오늘 잤어. 일을 안 했어, 애들이 보니까 뭔가. 그걸 covered call 덮어야 되는데, 못 덮었어, 하여튼. 아. 그렇습니다. 다 웃자고 하는 얘기 아시죠? 어, 제가 웃으면 그 최근에 웃을 일이 없는 분에 웃음을 줬으면 저는 뭐 그걸로 행복합니다. 자, 웃통 형님 아니 웃통 행남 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오겠습니다. 여러분 각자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언제나 긍정적으로 웃으며 살자고요. 알겠습니다. 행복을 또 드리겠습니다. 이상 끝.